토끼띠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은 그야말로 대박 귀인운이 폭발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옆에만 있어도 재물이 넘쳐 흐르는 전례 없는 행운의 물결이 당신을 감싸 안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놀라운 비밀을 하나하나 파헤쳐 볼 텐데요. 끝까지 귀 기울여 들어주신다면 이천이십육 년 당신의 삶이 어떻게 황금빛으로 물들지 그 해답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이것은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우주의 기운이 토끼띠에게 집중되는 대운의 시작임을 암시하는 명확한 징조입니다. 당신의 직관을 믿고 이 특별한 메시지에 집중하세요. 이천이십육 년은 병오년 붉은 말의 해입니다. 이 해는 역동성과 뜨거운 열정을 상징하며 모든 것을 불태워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강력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토끼띠에게는 흔히 눌삼재라고 하여 삼재의 한가운데 가장 힘든 시기라고 알려져 있죠. 삼재는 들삼재, 눌삼재, 날삼재로 나뉘며 그중 눌삼재는 이전 해의 영향이 가장 직접적으로 작용하고 새로운 변화에 대한 저항이 가장 강한 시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과거의 고정관념일 뿐 이천이십육 년의 토끼띠에게는 오히려 이 눌삼재가 전화위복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위기 속에 숨겨진 기회, 그리고 예상치 못한 귀인의 등장은 당신의 재물운을 하늘을 찌를 듯이 솟아오르게 할 것입니다. 병오년의 역동적인 에너지는 당신의 잠재력을 깨우고 과거의 어려움을 발판 삼아 더 높이 도약할 수 있는 추진력이 될 것입니다. 당신이 겪었던 모든 시련과 역경은 이천이십육 년이라는 거대한 운명의 수레바퀴를 움직이는 동력이 될 것이며 당신은 그 중심에서 빛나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재물운을 이야기하자면 이천이십육 년 토끼띠는 가만히 있어도 돈이 굴러들어오는 해는 아닐 겁니다. 이것은 마치 황금이 가득한 광산을 발견했지만 직접 캐내야만 그 보물을 소유할 수 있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의 적극적인 움직임과 노력이 바로 황금을 캐는 삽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오히려 당신에게 더 큰 기회가 있다는 뜻입니다. 당신이 움직이는 곳에는 반드시 결과가 따를 것이며 그 결과는 상상 이상일 것입니다.
특히 사람을 통해서 금전적인 기회가 물밀듯이 밀려올 것입니다. 당신 주변의 모든 인연들이 단순한 관계를 넘어 재물운을 불러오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지인의 제안 하나하나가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될 수 있고 주변의 사소한 상황들이 뜻밖의 재물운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당신이 무심코 던진 한마디, 스쳐 지나간 인연이 재물복의 씨앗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귀인이 가져다주는 정보 혹은 그들과의 협업을 통해 당신은 전에 없던 부를 축적하게 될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특히 정보에 대한 촉을 세우고 다양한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촉을 믿고 사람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세요. 그 속에 당신의 이천이십육 년 재물운을 꽃피울 씨앗이 숨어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지출 증가, 투자 실패, 사기, 보증 문제 등은 주의해야 하지만 귀인과의 인연을 통해 현명한 판단을 내리고 위험을 회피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섣부른 판단보다는 신중하게 귀인의 조언을 듣고 행동한다면 재물 손실은 최소화하고 이득은 최대화할 수 있습니다. 직장운과 사업운 역시 놀라운 변화를 맞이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병오년은 당신에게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고 그 비전을 향해 나아갈 용기와 에너지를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직장인이라면 승진이나 중요한 이동의 기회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직급 상승을 넘어 당신의 역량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이상적인 자리로의 이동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노력이 드디어 빛을 발하고 그 빛은 당신을 더 높은 곳으로 이끌 것입니다. 당신의 숨겨진 재능이 발굴되고 그 재능을 통해 조직 내에서 없어서는 안 될 핵심 인재로 자리매김할 수 있습니다. 사업가라면 파트너십과 협업, 그리고 브랜드 확장이 당신의 사업을 비약적으로 성장시킬 열쇠가 될 것입니다. 특히 귀인의 도움으로 당신의 사업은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기존에 해결하지 못했던 난관들이 귀인의 지혜와 도움으로 술술 풀릴 것이며 예상치 못한 곳에서 투자나 협력 제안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들의 안목과 네트워크는 당신의 사업을 한 단계 더 도약시키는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파벌 싸움이나 불필요한 경쟁에 휘말리지 말고 오직 당신의 실력과 귀인의 조언을 믿고 나아가십시오. 당신의 사업은 견고한 성처럼 우뚝 서고 시장의 선두주자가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창업이나 투자를 신중하게 검토해야 하는 시기이기도 하지만 귀인의 올바른 조언과 함께라면 오히려 큰 성공을 거둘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당신의 결정이 중요한 만큼 귀인과의 깊은 대화를 통해 확신을 얻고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이 모든 행운의 중심에는 바로 귀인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토끼띠에게 귀인은 단순한 조력자가 아니라 당신의 운명을 바꿔놓을 결정적인 존재가 될 것입니다. 그들은 마치 칠흑 같은 밤하늘에 홀로 떠서 당신의 길을 밝혀주는 등대와 같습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마치 구세주처럼 나타나 당신의 어려움을 해결해주고 당신이 나아가야 할 길을 밝혀줄 것입니다. 어쩌면 기존의 지인이 아닌 완전히 새로운 인물이 당신의 삶에 나타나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들은 당신이 미처 생각지 못했던 아이디어를 제공하거나 당신의 약점을 보완해 줄 수 있는 강력한 파트너가 될 수 있습니다. 그 귀인은 이직의 기회를 제공하는 멘토일 수도 있고 당신의 사업에 획기적인 투자를 해줄 사업가일 수도 있으며 때로는 당신의 인생을 함께할 소중한 인연일 수도 있습니다. 귀인의 등장은 당신의 운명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완전히 틀어버릴 만큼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을 알아보는 눈과 마음을 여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귀인은 급박한 상황이나 힘든 시기에 나타나 도움을 주는 존재라는 것을 명심하고 항상 주변 사람들에게 진심을 다하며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한다면 당신의 귀인은 자연스럽게 당신의 곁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 토끼띠에게 대박 귀인운을 가져다 줄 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띠를 가진 사람들과의 인연은 당신의 재물운과 사회운에 엄청난 시너지를 불러올 것입니다. 이 귀인들과 함께라면 당신의 이천이십육 년은 그야말로 황금빛으로 물들 것입니다. 이 세 띠와의 만남은 우연이 아닌 필연이며 당신의 운명에 깊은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들은 당신의 에너지를 증폭시키고 잠재력을 현실로 이끌어낼 촉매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첫 번째 귀인띠는 바로 돼지띠입니다. 천구백오십구 년생, 천구백칠십일 년생, 천구백팔십삼 년생 돼지띠는 토끼띠에게 재물운을 불러오는 황금 같은 존재입니다. 돼지띠는 풍요와 번영을 상징하며 그들의 넉넉한 마음과 뛰어난 추진력은 토끼띠에게 안정적인 재물 흐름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돼지띠는 본래 재물복이 많고 현실적인 감각이 뛰어나며 한번 목표를 정하면 끈기 있게 밀고 나가는 힘이 있습니다. 특히 이들과의 협업은 예상치 못한 큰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돼지띠는 토끼띠의 섬세함과 통찰력을 높이 평가하며 토끼띠는 돼지띠의 실행력과 뚝심에서 큰 영감을 얻을 것입니다. 이 둘의 만남은 마치 강물이 바다로 흘러가듯 자연스럽게 재물의 흐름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재정적인 문제로 고민이 있다면 돼지띠 지인에게 조언을 구해보세요. 그들의 현실적인 조언과 도움은 당신의 금전운을 활짝 열어줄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돼지띠와의 인연을 소중히 여긴다면 당신의 재물 창고는 가득 채워질 것입니다. 이들은 단순한 재물운을 넘어 당신의 삶에 안정과 평화를 가져다주는 소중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당신의 주변에 돼지띠 지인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관계를 발전시키고 함께 미래를 논의해 보세요. 그 대화 속에서 당신의 재물운을 밝힐 실마리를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 귀인띠는 개띠입니다. 천구백오십팔 년생, 천구백칠십 년생, 천구백팔십이 년생 개띠는 토끼띠에게 든든한 조력자이자 보호자 역할을 해줄 것입니다. 개띠는 충성심과 의리가 강하고 한번 인연을 맺으면 끝까지 함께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당신의 편에 서서 당신을 지지하고 응원해 줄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눌삼재의 시기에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닥쳤을 때 개띠 귀인은 당신의 곁을 굳건히 지키며 당신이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그들의 신뢰와 지지는 당신이 어떤 난관에 부딪히더라도 긍정적인 마음으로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줄 것입니다.
마치 견고한 방패처럼 당신을 보호하고 당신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묵묵히 지지해 줄 것입니다. 특히 사업적인 면에서 개띠는 토끼띠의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들어줄 든든한 파트너가 될 수 있습니다. 그들의 꼼꼼함과 책임감은 토끼띠의 꿈을 실현시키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개띠와의 유대감을 강화한다면 이천이십육 년 당신의 앞길은 더욱 탄탄대로가 될 것입니다. 이들은 단순히 당신을 돕는 것을 넘어 당신의 비전을 함께 공유하고 실현해 나갈 소울메이트와 같은 존재가 될 것입니다. 당신의 주변에 개띠 지인이 있다면 그들의 조언에 귀 기울이고 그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늘려보세요. 당신의 미래를 함께 설계할 든든한 아군이 되어줄 것입니다. 세 번째 귀인띠는 양띠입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생, 천구백육십칠 년생, 천구백칠십구 년생 양띠는 토끼띠에게 평화와 안정을 가져다주며 내면의 힘을 길러주는 존재입니다. 양띠는 온화하고 포용력이 강하여 토끼띠의 예민한 부분을 감싸주고 마음의 평화를 선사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변화와 조율의 해인 만큼 마음의 안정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양띠 귀인은 당신이 스트레스를 받거나 감정적으로 동요할 때 현명한 조언과 따뜻한 위로로 당신의 마음을 다독여줄 것입니다. 그들은 마치 잔잔한 호수처럼 당신의 마음을 안정시키고 혼란스러운 감정을 가라앉혀 줄 것입니다. 그들의 온화한 에너지는 토끼띠의 잠재력을 최대한 끌어올리고 창의적인 영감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특히 문화예술 분야나 정신적인 교류를 통해 양띠와의 인연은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양띠와의 교류를 통해 내면의 평화를 얻고 그 평화가 당신의 재물운과 성공운으로 이어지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들은 당신에게 물질적인 풍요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만족감과 안정감을 선사하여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당신의 주변에 양띠 지인이 있다면 그들과의 대화를 통해 지혜를 얻고 그들의 따뜻한 마음을 통해 내면의 안정을 찾아보세요. 당신의 삶의 질이 한층 더 높아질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토끼띠에게는 마음의 건강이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합니다. 에너지가 넘쳐 흐르는 병오년의 기운 속에서 당신의 마음이 지치지 않도록 돌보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불의 기운으로 인한 열성 질환이나 수면 부족은 주의해야 합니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니 명상이나 음악 감상, 자연 속에서의 산책 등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자연 속에서 걷거나 명상하는 시간은 당신의 에너지를 재충전하고 복잡한 생각을 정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건강한 몸과 마음이 당신에게 쏟아지는 엄청난 기회들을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는 그릇이 될 것입니다. 소화기 계통 건강, 간 기능 저하, 피부 질환, 만성 통증 등은 미리미리 관리하여 큰 탈 없이 이천이십육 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올바른 식습관, 규칙적인 운동은 당신의 이천이십육 년을 더욱 활기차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당신의 몸은 당신의 운명을 담는 그릇이므로 항상 최상의 상태를 유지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시험을 준비하는 토끼띠 여러분에게도 희소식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집중력 회복이 빠르고 암기력이 좋아지며 긴장이 줄어들어 시험 준비에 매우 유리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당신의 두뇌는 마치 스펀지처럼 지식을 빠르게 흡수하고 중요한 순간에 그 지식을 꺼내 쓸 수 있는 능력이 극대화될 것입니다. 꾸준함이 중요한 만큼 흔들림 없이 목표를 향해 나아간다면 분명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특히 당신에게 도움이 될 귀인이 나타나 학습에 중요한 조언이나 지원을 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귀인은 당신이 미처 생각지 못했던 학습 방법이나 시험에 도움이 되는 핵심 정보를 제공해 줄 수도 있습니다. 그 귀인의 도움으로 당신은 한 단계 더 성장하고 노력 이상의 결실을 맺게 될 것입니다. 좌절하지 않고 끈기 있게 노력한다면 이천이십육 년은 당신에게 합격이라는 큰 선물을 안겨줄 것입니다. 스스로를 믿고 귀인의 도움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 당신의 꿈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운세가 찾아와도 우리가 주의해야 할 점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운명은 정해진 것이 아니라 당신의 선택과 노력에 따라 끊임없이 변화하는 살아있는 존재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불의 기운이 강해 충동적인 판단을 할 수 있으므로 금전 거래나 중요한 계약 시에는 반드시 신중해야 합니다. 불필요한 위험을 감수하기보다는 안전하고 확실한 길을 선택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순간적인 감정에 휩쓸리지 말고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냉정하게 분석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당신의 결정을 서두르지 말고 믿을 수 있는 귀인이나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과도한 스트레스는 당신의 행운을 방해할 수 있으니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고 적극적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을 찾으십시오. 당신의 마음이 평화로워야 행운의 기운이 온전히 당신에게 머무를 수 있습니다. 건강관리는 기본 중의 기본이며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으로 활력을 유지해야 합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에는 꾸준한 자기관리가 당신의 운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 것입니다. 잠시라도 건강관리에 소홀하면 예상치 못한 문제에 부딪힐 수 있으니 항상 경각심을 가지고 몸과 마음을 돌보세요. 또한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갈등을 피하고 중요한 약속이나 계약은 신중하게 진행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관계의 회복과 확장이 일어나는 해이지만 동시에 오해로 인한 갈등도 생길 수 있습니다. 당신의 솔직한 마음을 전달하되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모든 인간관계는 섬세한 예술과 같습니다. 따라서 열린 마음으로 소통하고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귀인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고 불필요한 마찰은 최소화한다면 당신의 사회생활은 더욱 원활해질 것입니다. 특히 주변 사람들에게 당신의 진심을 보여준다면 그들은 당신에게 더욱 큰 신뢰와 지지를 보내줄 것입니다. 진정한 관계는 재물보다 값진 자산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가 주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명심하고 항상 긍정적이고 배려심 깊은 태도를 유지하세요. 이천이십육 년 토끼띠에게 가장 필요한 자세는 바로 신중함과 유연함입니다.
이 두 가지 덕목은 당신의 이천이십육 년을 성공으로 이끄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작은 선택 하나하나가 큰 결과를 가져올 수 있으니 매사에 신중하게 판단하고 예상치 못한 변화에도 유연하게 대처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모든 상황을 받아들이고 자신과 주변을 잘 관리한다면 어떤 어려움도 능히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정적인 판단을 피하고 냉정하게 상황을 분석하며 주변 사람들과 원활하게 소통하고 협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모든 것이 당신의 이천이십육 년을 황금빛으로 물들일 열쇠가 될 것입니다. 당신은 이미 내면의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그 잠재력을 현실로 이끌어낼 절호의 기회입니다. 당신의 직관을 믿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득 찬 한 해를 만들어 가십시오. 대운세 채널은 여러분의 성공과 행복을 언제나 응원합니다. 이처럼 소중한 운세 정보를 놓치지 않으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당신의 빛나는 미래를 위한 가장 확실한 정보는 오직 대운세 채널에서만 만나볼 수 있습니다. 당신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이 소중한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대운세 채널은 항상 여러분 곁에서 당신의 길을 밝혀주는 등대와 같은 존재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도록 끊임없이 지혜와 정보를 제공할 것입니다. 당신의 성공을 위한 여정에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토끼띠 여러분에게 그야말로 대운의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삼재라는 이름에 숨어있는 기회를 발견하고 당신의 삶에 나타날 귀인들과 함께 재물운을 최대로 끌어올리세요. 당신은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당신 안에 무한한 잠재력을 믿고 이천이십육 년을 당신의 해로 만드십시오. 희망찬 미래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특별한 한 해를 통해 당신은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고 꿈꿔왔던 모든 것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당신의 모든 소망이 현실이 되는 기적을 경험하세요. 당신의 노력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이며 우주의 기운이 당신의 편에 서서 당신의 길을 밝혀줄 것입니다. 당신의 운명을 개척하고 황금빛 미래를 맞이하세요.